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 새해 이제 또 새롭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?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셨나요?
받았으면 좋겠네요.
그래요? 네, 항상 더 많은 복을 받으실 겁니다. 저희 시청자분들께서 항상 응원해 주시기 때문에.
감사합니다.
네. 자, 오늘 시작하기에 앞서서 네, 저희 이제 하체 리뷰가 에픽 사장님과 함께 시작해서 만들어진 이 하체 리뷰, 어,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했죠, 저희가.
네, 육 년.
네, 그러다가 이제 또 한동안 이제 좀 쉬시고, 네, 또 본업에 이렇게 또 충실하시다가 또 이제 비샥 사장님이랑 또 이제 바톤을 터치해 주시고 다시 또 이어받아 주셔서 좀 또 금방 또 일 년을 넘게 함께 했어요.
네.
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또 네, 본업에 또 충실하시기 위해서.
예, 그만해야죠.
<laughs>
<laughs> 잘 하지도 못하는데.
아이, 또 무슨 말씀을. 또 시청자분들께 오늘 또 이제 앞으로 종종 나오시긴 하겠지만, 네.
안 나올 건데.
아니, 제가 카메라 들고 여기를 오기 때문에 네, 어쩔 수 없이 종종 나오실 겁니다. 뭐 그렇긴 하겠지만, 네, 그래도 그동안에 감사 인사 말씀 한번 좀 해주시죠.
뭐 뜻하지 않게 진짜 시작했죠.
네.
뜻하지 않게 시작해서 좀 뭐 기쁜 일도 있었고, 뭐 되게 그리고 안타까운 일도 있었고, 그리고 옆에서 계속 쭉 이렇게 커가는 Motline 보고도 많이 흐뭇했고, 예, 근데 솔직히 좀 하면서 부담이 좀 있었어요.
네. 힘든 일도 있었고, 안타까운 일도 있었고. 네.
왜냐하면
아, 이거 부담이 되는 일입니다. 이건 진짜로.
예, 제가 솔직히 하는 일이랑 이 신차를 소개하는 일이랑은 조금 안 맞죠.
네. 네. 조금 동떨어져 있긴 하죠.
네, 솔직히 많이 동떨어져 있어요.
네.
이제 약간 박수 칠 때 떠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고.
네. 네, 항상 박수 칠 때 잘 떠나시더라고요.
<laughs> 네.
항상 이게 치고 빠질 타이밍을 잘 잡으시더라고, 항상.
아무튼 Motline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
네, 에픽모터스 여러분, 차 고장나면 항상 에픽모터스, 오케이? 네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갑자기.
네. 자, 그럼 여기까지 하고, 자, 마칸 지티에스입니다. <laughs> 자, 저는 이 차가 어, full model change인 줄 알고, 와, 이 세대 마칸이다 이러면서 이 세대 마칸이 도대체 언제 나왔디야 이러고서는 아, 리뷰를 잡았더니 페이스리프트더라.
예. 제가 어, 할 게 없는 차인데 라고 했더니 신차예요.
네.
그래가지고 아, 그래요?
그러니까요. <laughs>
아, 그런가 보다. 아, 내가 몰랐네 라고 봤더니 그게 그거더라고.
네. 네. 네, 그게 그거. 자, 일단 엔진은
이 점 구, 삼 점 영 두 가지가 있는데,
네, 이거 좀 특이한 거예요. 같은 엔진 코드를 가지고 이 점 구도 있고 삼 점 영도 있고.
그렇다면 뭐 기본적인 레이아웃, 뭐 블럭 헤드의 뭐 이런 타이밍 쪽 연결 이게 비슷하다고 보시는 게 맞겠죠.
네. 음, 그래서 이에이 팔삼구의 이 이 점 구는 트윈 터보, 그리고 삼 점 영은 싱글 터보.
네. 싱글.
예전에 카이엔, 파나메라, 어, 아우디, 그러니까 폭스바겐 엔진을 안 썼죠.
음.
그리고 있다가 뭐 압박이 심했는지 이제 쓰, 쓰고 있는데, 그럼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좀 포르쉐만의 색깔이 없어졌다라고 볼 수도 있고, 또 좋은 점이라면 어, 조금 아우디 쪽이 그래도 포르쉐보다는 그 부품값이 좀 저렴하기 때문에 그 저렴한, 저렴한 이제 부품을 같이 쓸 수 있다.
음. 네. 음, 음, 음. 음. 네.
엔진에는 지금 우-, 저희가 여태까지 접했던 모든 기술이 다 들어갔어요.
어, 뭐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좀 알려주시죠.
음, 일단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밀러 사이클로 만들어서 뭐 연비를 좋아지게 한다.
네. 네네네. 네.
그리고 뭐 그 똑같은 건데 그걸 이용해서 밸브 리프팅을 이용해서, 그러니까 아우디는 에이브이에스라 그러죠.
네.
흡기 밸브 리프팅을 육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로 막 늘렸다 줄였다 해요.
음.
그걸 이용해서 많은 거를 하고, 그리고 밸런스 샤프트 당연히 들어갔고요.
네.
브이팔 아니니까.
네.
그리고 씨브이브이티, 어, 가변 타이밍 제어, 흡배기 다 하고요.
네. 네.
그리고 가변 오일 펌프, 그리고 매니폴드가, 배기 매니폴드가 헤드에 통합되어 있는, 예, 뭐 열 캡슐화 작업의 뭐 일환이죠.
네. 들어가 있는. 네. 네. 그래서 지금 터빈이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게 됐죠.
그리고 이제 부동의 냉각수의 흐름을 극단적으로 제어를 해서 빨리 열을 올리고, 그리고 이제 다 열어서 이제 최대 쿨링을 할 수 있게끔, 뭐 요새 다 자랑하는 것들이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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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그러면 삼 점 영하고 이 점 구하고 뭐가 다르냐?
아, 저 그게 궁금했어요.
예, 일단은 스트로크 길이가 달라요. 예, 스트로크 길이 다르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크랭크 베어링이 들어가는데 대메탈이라고 해요.
아. 네.
저희가 삼 점 영보다 이 점 구가 이 밀리미터 더 두꺼워요.
네. 어, 그거는 그러면은 그게 두껍다라고 해서 뭐가 더 좋다라기보다는 그만큼 더 고성능을 내기 때문에 내구성 확보를 위해서 두꺼워졌다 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네요.
음. 내구성 확보죠. 그렇죠. 네.
그리고 좀 아까부터 눈에 조금 띄는 거는 이 흡기 인테이크가 지금 이게 알루미늄이에요? 뭐예요? 이게 너무 멋있게 생겼어요, 진짜. 일단 눈으로 볼 때 스탱?
스테인레스 같아요. 네.
보통 이제 플라스틱을 많이 보는데 흡기 쪽 인테이크를.
네.
네.
그러니까 플라스틱으로도 만들 수 있었을 것 같은데, 어, 지금 이 부분은 그렇게 부하가 많이 받는 부분도 아니고 그냥 유도된 부분인데, 어, 제가 여태까지 포르쉐를 보면은 약간 요런 부분의 디테일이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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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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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예, 이런 거를 이렇게 스테인레스로 아주 정교하게 제작하거나, 뭐 플라스틱으로 만들 수도 있거든요.
네. 아, 어, 진짜 너무 멋있어요.
네, 근데 이렇게 되면 보기도 좋지만 내구성도 좋고 뭐 부러질 일도 없고요.
네. 그쵸? 네.
그리고 포르쉐 이제 에스유브이 세단들의 특징이 위쪽에 이렇게 렉서스처럼 mounting을 하나 더 해준다는 거.
네. 네네네네.
근데 렉서스는 어떤 부드러운 승차감을 위해서 mounting을 추가한다면 얘는 더 잡는 거예요.
네. 더 잡는. 네.
예, 그래서 얘 때문에 많이 안 움직여요.
음.
어쩌면은 그래서 그럴 수도 있겠어요. 이 이에이 팔삼구 엔진이 들어가 있는 차량에 좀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게 아이들 시에 실내로 진동이 들어와요. 그렇게 들어와요. 어.
근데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메이커니까.
네, 아무튼 뭐, 네.
근데 생각을 해보세요. 반대로 어, 포르쉐 샀는데 시동이 걸렸는지 모르겠어.
음, 음, 음,
그리고 밟았는데 배기음이 안 나.
음. 어.
그거는 좀 안 맞죠, 차랑.
그것도 그렇긴 하죠.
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. 이게 컨셉으로 딱 잡히고.
네.
그러니까 포르쉐가 예전부터 느낀 건데, 포르쉐 예전에 왜 구구칠 같은 경우에 백미러가 안 접혔잖아요, 자동으로.
네. 네. 네.
손으로 접어야 되는데, 그렇게 만들어서 그 비싼 값에 팔아도 그 이제 고객들은 하, 포르쉐는 역시 이 삼백 킬로미터를 넘게 달리는 차는 그거를 버티라고 수동으로 만든대.
네. <laughs> 네.
옷, 이게 자동으로 만들면은 혹시 접힐 수도 있고 막 이렇기 때문에 유격이 더 심하다.
어... 아무래도 안에 뭐가 더 많이 들어가고 복잡해지니까. 음. 네네.
근데 다음에 바로 이제 접히더라고요. <laughs> 다음 모델에서.
<laughs> 뭐 엔진은 네, 그, 그런 엔진이고요. 제가 아까부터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, 사실 이 포르쉐만큼 헤드라이트를 이렇게 아름답게 잘 만드는 브랜드가 저는 또 어디 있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하는데, 아, 근데 이게 뭐가 있냐면 얘네는 이 레이아웃이 동그래야 된다, 우리는 동그란 눈을 가져야 된다라는 일단 그게 박혀 있잖아요.
벤츠 있잖아요, 벤츠. 음.
이 안에서 자기들만의 이 데이라이트의 그 정체성, 어? 그 딱 점 네 개.
네.
이 점 네 개를 유지하면서 이 첨단 기술을 계속 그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계승하면서 계속 첨단 기술을 이제 녹여나간단 말이죠.
뭐가 있죠? 첨단 기술이?
매트릭스 엘이디.
아우디 거잖아요.
아유,
지금 레이저 하는데 무슨 매트릭스 엘이디.
아이, 이 생긴 게 이게 짱이에요.
아니에요.
자, 그런데 궁금한 건 여기 지금 아래쪽에도 있던데 이 위쪽에는 여기 또 공기 들어가는 라인이 있고 헤드라이트로.
원래 있어요, 다른 차들도. 숨구멍 있는데 얘는 그 숨구멍을 쭉 연결해서 그 휠하우스 아래쪽에 이렇게 연결해 놨어요.
네. 네. 아, 근데 얘는 이거를 갖다 빼가지고 저 언더커버까지 갖다 박아놓은 거예요?
네, 아래로. 네. 거기 연결해 놓은 거 보면 꼭 이렇게 공기가 빠르게 지나가면 그, 예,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.
땡겨가라고? 어, 유속에서 이 안에 열기를 빼나 보죠?
예, 예. 그러니까 뭐 포르쉐가 조금 잘하는 게 요런 거.
어. 자, 아래 내려왔는데.
근데 재밌는 거 뭐냐면 위에서 엔진룸을 봤을 때는 워낙 독특하잖아요.
네. 네. 네.
뭐 이렇게 본넷이 열리는 형상이라던가, 그리고 위에서는 포르쉐의 느낌이 있어요.
네, 네, 네. 네, 네, 네.
근데 이렇게 뜨면 큐 파이브와 다른 점이 전혀 없어요.
아, 큐 파이브도 subframe 이렇게 알루미늄에.
똑같아요. 똑같아요.
어.
Lower arm 똑같고요. 다 똑같아요.
어.
근데 다른 게 뭐냐면 이제 터치가 한 번씩 들어가는 거죠.
네.
지금 이 부분 같은 덕트.
네. 아, 네네네네네.
근데 덕트를 타이 로드에 묶었어요.
타이 로드에 지금 묶어서.
큐 파이브 타시는 분들 여기 뒤에 부번 있거든요.
네. 네네네.
구오 비 육일오 이렇게 사사칠 비라고 돼 있는데 이거 사서 다시면 돼요.
네. 오케이. 뭐 아래쪽에서 lower arm 보시고 뭐 또 특별히 해주실 말씀이 있을까요?
음, 지금 이 차는 아우디잖아요.
네.
아우디에 좀 <laughs> 왜요?
아니요.
아니, 아우디잖아요.
네네네.
아우디 마크까지 다 있는데, 음, 아우디 하면 우리가 조금 좀 이렇게 신경 안 쓰는 부분이 있죠.
아, 그쵸. 뭐 여기도 아우디, 뭐 여기, 여기도 아우디, 아우디. 자, 여기, 여기도 아우디. 네.
핸들링.
아, 네.
예, 근데 이 구조를 보면 핸들링이 나쁜 구조는 아니죠.
네. 음.
예, 이렇게 L자 형태, 그리고 multi-point 그 위아래로, 스티어링도 딱 앞쪽으로 잡고, 그리고 조금 내려와 있긴 하지만 그래도 거의 센터에 가깝게 물라고 노력했고, 요거 봤을 때는 핸들링이 좋아야 돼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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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쵸?
네.
저희가 여태까지 보아, 보아왔던 이런 구조를 가진 차들은 날카로운 핸들링이 있었는데 있나요?
네. 맞습니다. 있습니다.
아, 있구나.
네.
네. 아무튼 요런 아우디의 안 좋은 구조로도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.
음, 음, 음.
자, 뒤쪽에 또 터치 한번 들어갔죠.
네, 어디, 어디 들어갔죠?
요거 덕트.
음. 네.
아, 요거 사다가 끼시면 됩니다. <laughs> 두 번 불러드릴까요? <laughs>
자, 아무튼 그래서 여기로 들어간 공기가 트랜스미션 뒤에 붙어있는 지금 티씨를 시켜주고요.
네.
네, 얘는 뭔데 이렇게 또 이렇게 꽁꽁 싸놨지? 이 안에 뭐가 있나요, 지금?
그냥 여기 드라이브 샤프트, 그러니까 프로펠러 샤프트인데 이쪽에 고무 부츠가 있겠죠.
네. 네네네.
거기에 이제 열, 이게 가까우니까 이제 가까이 붙이는 거죠.
아.
이거 달고 가까이 붙였죠.
아, 아.
이렇게 안 가고 가까이 붙여서 가버리죠.
아. 네.
어, 지금 저는 여기를 딱 보고 이, 어, 이 차주분은 어떤 분일까?
네. 네. 왜요?
나는 어, 열이 다운 파이프까지 갔어요.
<laughs>
예, 여기까지 다 달아 올랐다가 식으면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.
네네네.
예, 빨갛게 됐다가 식어 이렇게 되거든요. 근데 보통 차 보시면은 뭐 한 여기까지는 뭐 이해가 돼요.
음. 네.
어차피 열이 나오는데.
네.
근데 지금 뭐 쫙 해서
네.
한 여기까지 갔죠. 색깔 변화가.
네네네. 네.
예. 그러니까 예, 굉장히 어, 차를 즐겁게 해주시는 분이다.
빨개요, 지금.
<laughs> 근데 어, 이거 보셨어요?
음. 뭐요?
여기 덕트로 가잖아요.
네.
그럼 여기 덕트가 또 있어요. 그래서 일로 가서 저 위로 식혀요.
대단하다.
네, 저기 위에를 식혀요.
아, 지금 요, 요 구멍은 또 지금 저 위로 올라가는 구멍이었구나.
저기 모, 그 모터랑 모듈이 있는데 저걸 식혀요.
티씨, 티씨 모터 말씀하시는 거죠?
네.
자, 뒤로 넘어왔는데, 어, 이 차량은 지금 그 피티브이 플러스, 포르쉐 Torque Vectoring Plus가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, 근데 그 피티브이 플러스 옵션이 추가됨으로써 지금 전자식 엘에스디가 이제 들어갑니다.
네. 그렇죠. 울트라 콰트로.
네, 이제 울트라 콰트로를 완성해주는 이제 마지막 녀석인데, 어,
근데 예전 과거의 울트라 콰트로보다는 모양은 좀 빠지네요.
음,
하드웨어적인 모양은 멋지지가 않아요.
아, 근데 잠깐만, 울트라 콰트로를 보신 적이 있어요?
내 차 에스 파이브
뭐, 그게 울트라 콰트로 아니야.
울트라 콰트로요. 울트라 콰트로요.
아니야.
맞아요.
아니야.
맞다고요. 아, 맞아요.
그래요?
예, 떠서 보면 깜짝 놀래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써있죠. 팔알공, 큐 파이브.
그러네요. 에? 왜 큐 파이브죠?
큐 파이브가 팔알공이에요, 시작이.
아, 진짜요?
네. 지금 보시면 다 팔알공, 팔알공이라 써있는 건 다 큐 파이브 부품이에요.
아, 진짜로?
네.
아, 잠깐만. 그러면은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에어 스프링 때문에 knuckle에서 추가적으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건데.
큐 파이브가 에어 서스가 생겼다니까, 신형이.
어, 잠깐만. 아, 그러면 아니, 신형 큐 파이브가 너무 궁금하다.
네. 대박이네요.
자, 바퀴를 뺐습니다. 일단 에어서스 얘기부터 좀 해볼까요?
비브라.
네, 뭐 비브라쿠스틱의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데, 저희가 최근에 본 뭐 파나메라나 카이엔에 들어가 있던 그 쓰리 chamber 에어 서스펜션은 아니에요 지금.
네.
그리고 지금 사장님께서 유심히 보고 계시는 이 브레이크, 이 피에스씨비의 핵심은 그 surface coated, 다시 말해서 그 탄화텅스텐, 네, 코팅을 하고 브레이크 패드도 그와 맞는 거를 껴서 이 마치 유리면과 유리면이 맞닿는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이제 분진이 거의 나오지 않는다.
코팅한 거죠. 네.
그랬었는데 지금 얘는 뭐죠 이게? 왜, 왜 분진이 많죠 지금?
새빨간 거짓말이다.
카이엔에 들어갔던 그 ten piston 피에스씨비는
조금, 그러니까 좀 적다라고 표현해야죠. 좀 적다.
어...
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마모는 없죠.
네.
로터에 마모가 없어요.
네, 없고 지금 얘도 이제 거울처럼 이제 변해가고 있어요.
음. 그러니까 요거를 자랑해야지.
네.
이런 마찰제, 그러니까 마찰제로 이렇게 세워야 되는데 뭐 분진이 뭐 안 생긴다.
네. 네. 네.
이건 약간 조금 과장된 거죠. 그러니까 조금 덜하다가 맞는 거지.
음, 과장된 거고. 음, 어, 어,
뭐 안 생겨요. 안 생기기 때문에 화이트로 한 겁니다. 보세요. 여기.
어, 그러네요.
똑같죠? 네.
그리고 한 가지, 어, 좀 저희가 바로 잡아야 될 것 같은 게 좀 하나 있는데, 저희가 이전에 이 피에스씨비가 적용됨과 동시에 아케보노의 ten piston 캘리퍼가 딱 들어가길래 아, 이, 이 피에스씨비, 이 탄화텅스텐 코팅을 이용한 브레이크 시스템 아케보노랑 같이 만들었나 보다.
같이 만들었다. 음.
아케보노 거다. 그래서 저희가 뭐 야, 아케보노 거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거는 이제 아니었던 걸로. 네.
브렘보도 만든다.
네, 브렘보도, 브렘보도 만든다.
<laughs>
어쩌면 포르쉐가 이 라이센스, 이 기술을 가지고 네, 주는 걸 수도 있겠죠.
음.
자, 뒤쪽도 앞쪽이랑 마찬가지로 길이 아직 조금 덜 났어요. 이게 지금 피에스씨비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타고 나야 음. 이게 완전히 딱 거울처럼 되면서 길이 납니다. 네. 자, 아무튼 그렇고요. 어, 뒤쪽 에어스프링 주머니가 이 앞쪽으로 빠져 있고, 아까 아래서도 보셨지만, 음.
네.
그리고 댐퍼는 지금 여기에 꽂혀 있습니다. 의도한 건 아니지만 여기 댐퍼의 로드가 살짝 뽑혀가지고 보입니다 지금.
음. 이거는 뭐 다 띄워서 보인 거지 평소 때 이렇게 보이는 건 아니에요.
네, 그렇죠.
근데 그래도 요새 현대도 이렇게 다 싸주는데,
그래서 현대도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렇게 딱딱 꼽게 돼 있는데.
예, 부드러운 러버로 돼가지고 이게 딱딱하고 소리도 나고.
네. 음, 이거는 왜 이랬다고 보십니까?
아우디니까.
아우디니까.
아우디예요.
좀 헷갈려요. 아우디를 좋아하신, 좋아하시는 거예요? 싫어하시는 거예요?
증, 애증의 관계죠.
애증인가요?
예.
좋았다 싫었다 하는 건가요? 있었다 없었다 하나요?
어, 맞아요.
어,
예. 정비사로 만났으니까 처음에 이제 욕이란 욕은 다 하다가 욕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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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니 약간 관심이 가져지고, 그리고 갑자기 안 보이면 허전하고, <laughs> 그런데 막상 또 너무 오래 보면 또 짜증나고 옛날 생각나고 뭐 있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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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런 아시잖아요.
어, 잘 모르겠는데요.
모르세요?
저는 별로 집착하는 스타일 아니어가지고.
요새 좀 집착하시는 것 같은데.
저는, 저는, 저는 절대 집착, 제가 누구한테 집착하는 거 보셨어요?
<laughs> 네.
누구요?
어...
자, 사장님, 어, 오늘 마칸 리뷰를 마지막으로 또 일 년 넘게 네, 고생해주신 하체 리뷰에 막을 일단 또 한번 내리고 네, 오늘 종료를 할 텐데, 그래도 뭐 마칸 리뷰 했으니까 오늘.
네.
그래서 마칸 GTS 산다 아니면 이 돈이면은 뭐 산다?
제가 안 그래도 이게 오늘 들어가기 전에 중고차 가격을 봤어요.
네,
근데 아, 신기하게 또 중고차 방어가 또 기가 막히죠.
그쵸.
예. 이거 봤을 때는 뭐 중고차로 사는 건 괜찮은 것 같다.
중고차로 사는 건 괜찮은 것 같다.
네.
음. 아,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네. 에픽사야님은 제가 가끔씩 다른 영상에 한 번씩 얼굴 비춰드릴게요. 네.
<laughs> 왜 또.